야, 이게 얼마만에 출소. 이런 느낌이구나. 감옥이. 아, 출소 방송. 진짜 엊그저껜가? 나왔다. 얘가 되게 빵기가 크거든요? 나오라가? 근데 빵기 큰 만큼 길고 세. 무슨 논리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쌤. 에? 뭐야? 나 튕겼나? 잠깐만. 에? 정지 먹었나?
A few moments later.
야, 저는 이제 마연진이라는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게 내가 잘 못 보거든, 내 모니터를. 내 모습을 잘 못 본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내가 너무 어떻게 내가 이제 정체를 먹었나 너무 궁금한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녹화 분을 찾아봤죠. 처음에는 이제 그 치즈기의 영상이 저장돼 있을 줄 알고 확인을 해봤거든. 근데 치즈기 영상이 없네? 심지어 접속 자체가 안 돼. <laughs> 내 스튜디오에 내가 못 들어다니는 거야.
넌 못 지나간다.
문 열어달라고 하는데 문 못 연대겠대. 생각해보니까 따로 주는 다 녹화해주거든요. 그래서 문제의 영상을 찾아봤죠. 영상을 찾아봤더니 내가 정확히 이 자세, 이 각도에서 이러고 게임을 하고 있더라고. 지금 이 옷이니까 지금 안 보이는 거지? 제 그 근본 패션 아시죠, 여러분? 제 그 근본 패션으로는 이제 살짝 그 How do you do?
사실 저는 치지직이 많이 봐줬다고 생각을 해요. 얘가 평소에도 이제 그런 옷을 입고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은 어머, 미오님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. 어머, 미오님 너무 옷이 좀 그래요. 다들 이랬거든요.
그래서 <laughs> 어찌 보면 지경 걸린 게 다행일지도. 모든 게 다 내 탓이야. 맞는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사실 거의 옷이 3개가 있어. 다 또 옷들이긴 한데 잘 가렸다. 일단 이렇게 할게요. <laughs> 네. 여섯 바지도 입었어, 얘들아.
보이지? 속바지 이제. <laughs> 일단은 19금 방송을 걸지 않는 이상 속바지는 일단 착용해놔야 될 것 같아. 얘 자주 잘못하면은 이제 속옷이 보인다는 이유만으로도 또 정지 먹을 수 있어서. <laughs> 그러니까 망준 아바타 정도는 이게 내가 그날 단목에 가서 이제 그 치즈 이용 약과를 보잖아요. 내가 앉아서 빼꼼히 이거 봤거든? 가상 캐릭터는 가 보여도 이렇게. 근데 그 문장을 보고 왜 나는 안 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실물과 버튜버도 이제 같은 인간으로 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가상 캐릭터는 게임 속에 나오는 우리 뭐 마영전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뭐 사이버펑크 막 이런 거 보면은 가끔 좀 야한 거 나오잖아. 그거까지는 이제 19금 걸면 오케이. 하지만 너는 안 돼. <laughs> 이런 느낌이거든요. 아무튼 내가 방송을 많이 했어요. 많은 학생분들이 이제 뭐 거기를 잘 가려라, 실을 하나 붙여라, 뭐 이런 말이 많았는데 다감하게 이제 거기를 제대로 잘 가렸어요. 옷이 원래 좀 이렇게 벌어져 있었는데 알잖아 너희들? 지금은 다소곳하게 조금 닫았어. 두부 되게 귀엽죠, 그쵸? 내가 급하게 오느라 반장이었네. <laughs> 근데 확실히 치즈이 많이 봐줬더라고요. 이 자세로 거의 한 2분 넘게 있었던 거거든요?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그 전체적인 모양은 안 나왔는데 그 왜 우리 그 아기들이 그 입에 물고 있는 그 군갈 젖꼭지 그 모양은 아니었는데 <laughs> 그 모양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오해만도 해. 충분히 이거는 그렇게 볼 수 있다. 뭐 조만간 또 옷을 또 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설마 나 조금 옷이 야시꾸리하다는 이유만으로 그 정도란 건 아니잖아, 그쵸?
이제 나의 그 섹시한 모습도 좋지만 이런 모습도 나쁘지 않을지도? <laughs> 아, 간장 없니, 간장? 아이씨, 그냥 먹어야 되나? 네. 다음, 잘못했습니다. 아, <laughs> 왜 근데 출소하면은 두부를 먹는 거지? 난 아직도 이해를 못했어. 다들 먹는다니까 갖고 왔는데 이제 순백의 의미로 깨끗하게 살아라는 느낌이라고요? 안 그래도 그 알람이 오긴 했어. 이제 그 스튜디오에 접근이 가능하게 된 오늘 아침에 이제 보면은 알람 표시가 딱 뜨거든요? 그걸 딱 눌렀는데 <laughs> 뭐라고 써있더라?
낮에부터 건전한 방송 아시겠죠?
이렇게 와있더라고 메시지가. 운영자들한테 <laughs> 건전한 방송 아시겠죠? 지켜보고 있다. 이런 느낌이었어. 얘들아, 한 번씩 나 폭주하면 잘 말려줘야 된다. <laughs> 부탁 좀 할게. 나도 실수란 걸 할 수 있잖아. 막 사람이다 보니까. 아, 몰라 몰라, 도 다 깨져버려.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. 너희들이 잘 잡아줘야 돼. 옷을 잡고 잘 이제 싸매서 입혀줘야 된다. 내가 막 덥다고 막 벗더라도. <laughs> 오늘 모든 분들 또 뭐 내일 얇아야겠네.
왕궁댕이 미오 선생님 힘내세요. 언제나처럼 외로운 학생들을 위해 활기차게 엉덩이 흔들어주는 미오 선생님 최고.
<laughs> 아, 진짜 황중쟁이 멘트가 차마 너무 <laughs> 멘트가 너무 천박한 거 아니니?
5 minutes later.
<laughs> 치지직 관계자 여러분, 내 방송을 물론 안 보시겠지만, 물론 저 같은 하찮은 할 거를 보고 있지 않겠지만은 저 미오 열심히 기장을 지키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미안해요. <laughs> 두부 맛있게 먹을게. 암냠냠냠냠냠냠냠. 암냠냠냠냠냠. 아이, 조선 간장 어디였냐? 흑간장. 일본 간장 어디였어? 아이, 맛있다. 두부 맛있다. <laughs>